경추 7번 플러스 흉추 1번혈. 요걸 요렇게 박수를 칩니다. 이게 이제 어깨 통증을 잡아주는데. 네, 어서 오세요. 이것이 보통 여기를 안 해주고 견갑골이 있으면 여기하고 이렇게 돼 있다. 견비혈이라고 돼 있다. 그런데 이거 안 쓴다. 요거 하나만 보조적으로 쓴다. 보조혈로. 그러면 바로 어깨 눌러보면 바로 여기 나온다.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나온다. 이게 견정이다. 이게 뭐냐, 여기 보면 이 쇄골뼈 위에 보면 쏙 들어간다.
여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엄청 나온다.
많이 나요, 여기가.
요 자리 견정이다. 견정, 어깨혈이다. 이걸 어떻게? 책에 나오면 이거를 견정이 아니라 그냥 어깨니까 어깨혈로 명칭이 간다. 어깨혈로. 어깨혈이니까 어깨니까 어깨혈이다. 그게 뭐냐 이게? 족지. 어깨 족지, 어깨 쭉지라고 하잖아. 우리가 일명 어깨 쭉지. 그게 원칙말 어깨 족지요. 그 앞쪽에 보면 앞쪽에 요거 요거 타기 예, 쏙 들어가지. 보면 요 뒤에 보면 여기 쏙 들어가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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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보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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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바로 여기. 여기를 하면 여기 어깨 족지다. 이게 어깨 족지 앞쪽. 이게 이제 그림이 이제 견갑골이니까 뒤쪽 앞쪽 족지혈이야. 요거 세 개만 가지면 네 개, 하나 둘 셋 넷. 앞뒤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만 하면 풀어진다. 이게요. 이렇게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안 가.
예, 뒤로도 진짜 그게 잘 안 맞더라고요.
이게 안 가. 이거 바로 가버린다. 요거 풀어놓으면 요걸 풀으면 가는데 이거를 않고 여기다 들이다 대고 한다. 안.